그가 정열을 기울인 것은 젊은 아가씨. 어, 키에르케고르가 유혹자의 일기에 표지에 쓴 말인데요. 어, 유혹자 일기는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일부인데요. 그 유혹자 일기만 어, 따로 떼서 어, 바로 이 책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표지에는 제목이 안 나왔는데요. 뒤쪽에 나와 있어요. 죽음에 이르는 병 다음에 나온 작품입니다. 불안의 개념, 죽음에 이르는 병, 유혹자 일기, 이 세 작품이 바로 이 책에 다 수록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 말은 그가 정열을 기울인 것은 젊은 아가씨라는 말은 어, 키에르케고르 자신을 어떤 그 여성을 유혹하고 나중에 버리는 돈 조바니에 비유한, 비유한 듯합니다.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고 사랑에 빠지고 약혼을 하고 그리고 결혼이 아닌 파혼을 선택하는 키에르케고르는 돈 조바니였던 거죠. 어, 책 속에서는 요하네스라는 이름이 나오는데요. 요하네스라는 이름으로 어, 나오는데요. 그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 사랑에 빠진 한 남자의 심리적 변화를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전반부에 그 불타는 듯한 그 여인, 어떤 뜨거운 연인들의 사랑에 대해서 말할 때 구름을 안고 있어요 라는 인상적인 문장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그 익시온이, 아, 그리스 신화 익시온이 헤라를 범하려고 했을 때 제우스가 그 구름으로 헤라의 모습을 만들어서 익시온으로 하여금 어, 사랑을 나누게 하는 일을 빗대서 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사랑도 그런 헛것이 아닐까 하는 어떤 불안을 나타낸 것이죠. 뭐 키에르케고르의 삶 자체가 다 불안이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키에르케, 음, 여기 등장인물 키에르케고르가 어떤 키에르케고르를 대신해서 쓰는 등장인물은 요하네스인데요. 그 요하네스가 어, 불안과 죄의식에서 이렇게 고통받습니다. 근데 이것은 좀 그 아버지와 좀 관련이 있는데요. 그 그러니까 아담이 지은 인간 최초의 죄가 인류의 원죄가 되어서 온 인류에게 영원히 하나의 숙명이 되었듯이 그 꼭 그런 것처럼 그 키에르케고르는 아버지와 하녀인 어머니의 불륜으로 태어난 자신의 운명으로 인해서 음, 언제나 존재론적 불안과 죄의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어, 그러, 그것이 그의 그 어떤 뭐랄까 레기네 올센에 대한 그의 심리적 태도, 심리적 태도에 대해서 많은 영향을 끼쳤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키에르케고르는 어떤 그 뭐랄까 약호, 약혼이라는 어떤 그 제도적 형식이 어, 레기네 올센을 속박하고 결혼은 어, 그녀를 더 속박해서 어떤 그, 그, 그 여자의 자유를 빼앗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파혼을 결정합니다. 어, 키에르케고르의 생각은 자유가 보장된 상태, 상태에서 그 여자를 온전히 어, 소유하고자 했던 것이죠. 좀 이상하죠. 이러한 생각에는 어머니가 하녀, 하녀였다는 사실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책 속에 그 키에르케고르로 등장하는 책 속의 그 인물은, 인물, 그 요하네스는 어느 날 그 레기네 올센이라고 할 수 있는 코델리아, 코델리아에게 어떤 첫눈에 반해서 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스토커처럼 따라다닙니다. 첫눈에 반하기. Love at first sight. Love at first sight. Love at first sight. 음, 뭐 영어로 그렇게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친구인 에드바르, 에드바르의, 에드바르는 뭐 그 상점 주인의 그 아들이었던 것 같은데요. 음, 에드바르의 상점에 그 코델리아가 드나드는 것을 알고 마치 중매를 주선하듯이 둘, 둘 사이에 끼어듭니다. 에드바르의 연애, 에드바르의 어떤 그 에드바르, 에드바르를 대신해서 연애 편지도 써주고 또 에드바르의 코델리아와의 관계가 발전하도록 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충고도 하고 도와주는데요. 정작 요하네스 자신이 어, 그 여자를 사랑했던 것이죠. 말하자면 삼각관계가 어떤 움튼 거예요. 음, 삼각관계의 한 사람인 에드바르는 어, 그 에드바르는 어, 뭐랄까 그, 음, 음, 에드, 그러니까 에드바르, 그러니까 요하네스의 친구로 나오는 에드바르는 어, 실제 어, 키에르케고르의 친구, 어떤, 아니 아니 그 코델리아, 아, 이렇게 말이 꼬였네요. 그러니까 키, 실제 파, 어떤 그 키에르케고르와 레기네 올센이 그 파혼한 후에 실제로 결혼한 어떤 프리츠 슐레겔입니다. 그러니까 프리츠 슐레겔이 어, 에드바르로 나온 것이죠. 어, 이름만 바꾼 거예요. 어, 뭐 처음에는 프리츠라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너무 노골적인 것 같아서 이름만 어, 에드바르로 바꾼 거랍니다. 요하네스는 코델리아를 유혹하면서 어떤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계속 따라다녀요. 근데 너무 가까이 두면 어떤 그 그때 좀 말, 어떤 그러한 이유, 즉 거리를 두고 어, 요하네스가 어, 코델리아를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혼자 몰래 사랑하는 그런 이유가 좀 이상해요. 이렇게 너무 너무 가까이 두면 육안으로 볼 수 없고 그리고 그녀의 아름다움을 볼 수 없기 때문이래요. 예, 이거는 거울에 비유한 건데요. 거울을 너무 가까이 두면 예, 볼 수가 없죠. 이게 너무 너무 멀어도 안 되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어야만 그 아름다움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를 두, 거리를 두고 따라다닙니다. 네, 이 거울을 통해서 파혼을 좀 뭐랄까 그 파혼을 암시하는데요. 그 거울. 어, 거울은 자시 어떤 그 뭐야 그 코델리아를 어 원래 이제 그 레기네 올센이라고 할 수 있는 코델리아는 그 어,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에 리어왕, 리어왕의 셋째 딸, 그 아버지를 사랑했던 그 셋째 딸이 코델리아예요. 예. 어떤 그 거울은 그녀를 충실하게 담아낼 수 있지만 에, 그 여자, 어떤 그 코델리아를 어, 막 온전하게 붙잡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네, 거울은 거리를 두어야만 에, 그 안에 내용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한 거울을 불쌍하다고 요하네스는 말합니다. 어, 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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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문장을 인용하자면 그 지금 내게 그러하듯이 어, 타인들에게 다 보여줄 수밖에 없는 불행한 거울이라고 <laughs> 거울에 대해서 거울을 짠하게 여깁니다. 이렇게 거리두기의 당위성을 인식하면서 그녀와, 그녀와의 결혼이 좀 불가능함을 어, 느낍니다.
음, 그렇게 여성의, 여성을 관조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요하네스의 여성, 여성에 대한 어떤 관념, 여성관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당시 사회가 좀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관점에서 보면 뭐 큰일 나죠. 어이가 없죠. 어, 요하네스는 여성을 자연에 비유, 비유하는데요. 음, 자연은 심오하, 자연은 어떤 심오하고 신비로운 존재라고 합니다. 자연은 어머니처럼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음, 처녀, 처녀로서의 자연은 남자에게는 열정과 키스와 그리고 뜨거운 감동을 준다고 합니다. 음, 그리하여 요하네스는 여성을 하나, 여성을 하나의 범주, 하나의 범주에 넣으려고 해요. 어, 다시 말해서 여성은, 어, 타인을 위한, 어, 인용하자면 여성은 타인을 위한 존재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성을 자연에 비유하는데요. 어, 여성은 다시 인용문을 좀 읽어드리면 여성은 자연과 공통점을 지닌다. 즉 자연 전체는 단순히 타인을 위한 전, 타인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자연은 하나하나의 특수한 부분이 다른 특수한 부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은 목돈, 목적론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목적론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자연 전체가 하나 어떤 그 타인을 위해서, 즉 정신을 위해서 존재, 존재한다는 의미다. 개개의 자연도 마찬가지다. 어, 가령 식물, 식물의 생명은 참으로 천진난만하게 그가 지니고 있는 것을 열어놓고 다만 타인을 위해서만 존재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수수께끼도 글자도 비밀도 목소리도 모두 타인을 위해 존재한다. 신이 이브를 창조했을 때 왜 아담은, 왜 그 아담을 깊이 잠에 빠지게 했는가? 그것은 여성이 남성의 꿈이기 때문이다. 인용문이 좀 길었네요. 에, 여기서 그, 음, 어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여성을 자신, 어떤 여성 자신이 아닌 타자를, 어, 위해 존재하는 범주에 넣습니다. 그런데 그 저, 진정으로 타자를 위한 존재로서의 여성을 만나기란 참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이 타자를 위한 존재로서의 여성은 어, 순결한 처녀성, 순결한 처녀성을 통해서 특정지어지는데요. 음, 그것이 자신을 위한 존재인, 아, 그 어떤 그, 그 여성, 어떤 그, 그런 여성의 존재가 자신을 위한 존재인 한 어떤 추상적 개념에 불과하며, 어, 타자를 위한 존재일 때만이 자신을 드러내는 하나의 어떤 그 존재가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의 추상적 개념, 목적론적 의미, 이런 좀 이, 이 말의 뜻을 좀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목적론적이다 그러면 ontological이라고 하는데, ontological, 어, 즉 목적론은 어떤 것이 존재할 때는 어, 그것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죠. 즉 신이 어떤 것을 만들었을 때 어떤 목적 또는 이유를, 이유가 있어서, 어떤 목적이 있어서 또는 이유가 있어서, 어, 그것이 창조되었을 것이다 라고 믿는 것이 목적론적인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의 하나하나의 특수한 부분이 다른 하나하나의 특수한 부분을, 부분을 목적으로 해서, 어, 존재한다라고 보는 것이 목적론적 관점인데요. 그런 목적론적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는. 음. 그냥 자연 전체가 타인을 위해서, 즉 정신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상적 개념이라 추상, 우리는 추상적이다, 구체적이다, 뭐 이런, 이런 말 많이 하죠. 추상적이다는 말. 추상이 뭔가 참 애매하죠. 추상이라는 거는 음, 그러니까 개체들, 개개의 개체들 하나하나의 특수, 특수성을 이렇게 제거하고, 어, 보편, 그 개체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 그러니까 개체들이 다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것들을 종합해서, 어, 있는 것을 추상이라고 그래요. 불과하자면 불, 어떤 그 타자를 위해서 존재할 때만 자신을 드러내는 바로 그 하나의 존재라고 말합니다. 요하네스는 또 말합니다. 이 어떤 순간이 오게 되면 타자를 위한 존재였던 것이 상대적인 존재가 되며 그와 더불어 타자를 위한 존재는 끝나게 된다라고 말하는데요. 그래서 여성을 타자를 위한 존재의 범주에 두기 위해서 파혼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참 뭔 말인지. 그죠? 타자를 위한 존재여야만 한다는 거죠.
매우 인상적이었던 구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옛날에 카르, 카르데아, 카르데아라는 요정이 있었는데요. 이 인용문입니다. 그 요정은 남자를 희롱했다. 다시 할게요. 이 옛날에 카르데아라는 요정이 있었는데 그 요정은 남자를 희롱했다. 요정은 숲속에 살면서 자기를 연모하는 남자들을 깊은 숲속으로 유인해 놓고는 모습을 감춰버렸다. 요정은 야누스도 희롱하려다 오히려 희롱당하고 말았다. 야누스는 뒤통수에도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여기서 야누스는 어, 그리스 신화에는 없는 로마 신화에만 있는 어떤 문지기 신입니다. 이 동네 곳곳에다 한국에서는 그, 어, 천하대장군, 천하여장군 하듯이 어떤 그, 그런 걸 세워두죠. 마을 앞에. 예, 그런 것처럼 어, 마을 안쪽과 뒤쪽을, 그러니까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서 한 얼굴은 마을 안쪽, 다른 한, 아, 문 안쪽, 그리고 다른 한 얼굴은 어떤 동네 바깥쪽을 살피면서 그 마을을 지켜주는 신이죠. 그게 야누스입니다. 근데 얼굴이 두 개라고 해서, 두 개를 가졌다고 해서 이중적인 인간을 가리킬 때 많이 사용하는 어떤 신이죠. 재미난 것은 그리스 신화에는 야누스가 없습니다. 로마 신화에만 있어요. 카르데아는 거울 속 여인처럼 모습만 드러내, 자, 어떤 모습만 드러내고 잡히지 않는 어떤 잔인한 여성, 예, 여성으로 되어서 한쪽만 보는 어떤 평범한 남자들을 희롱했다가, 어, 희롱하고 이렇게 싹 사라져버리죠. 그렇게 하는 게 재미가 들렸는지 야누스까지 희롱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야누스에게 겁탈당하죠. 에, 눈이 두, 눈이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는데 그, 잘 안 속죠. 어, 어쩌, 어쩌면 요, 요하네스가 코, 어떤 코델리아와의 관계가 아, 그런 것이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젊은 처녀는 아들이 아드네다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아들, 아리, 어, 말 잘못했네요. 아리아드네. 아리아드네 아시죠? 아리아드네는 그 미궁에 갇히게 될 테세우스에게 실타래를 풀어줘서 어, 탈출하게 해준 그리스 신화의 공주입니다. 이 말은 젊은 처녀는 미궁, 그러니까 어지러운, 혼란스러움, 어떤 그런 미궁이라는 그런 곳에 갇혀도 어, 벗어날 수 있는 실마리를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여자는, 여자 혼자서는 그 사용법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정말 아리아드네가 그 사용법 몰랐을까요? 뭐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테세우스한테 그 실타래를 주었겠죠. 근데 아무튼 키에르케고르는 그렇대요. 음, 어찌되었건 레기네 올센은 슐레게를 만나서, 음, 슐레게를 만나서 그래서 파혼의 미궁에서 벗어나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레기네 올센 자신이, 어, 실타래의 사용법을 알게 된 건 슐레게를 만난 것이죠. 아리아드네 에피소드에 여성은 뭐 여성은 미궁을 벗어날 실마리를 가지고 있지만 혼자서는 그 사용법을 모른다라고 말한 것처럼 여성은 남성을 만나야 완성된다라고 말한 것처럼 여성을 독립된 개체로 보지 못하는 어떤 그 키에르케고르의 여성관, 또 여성을 늘 대상화해서 관조 대상으로 바라보는, 어, 그의 관점이 조금은 불편한 느낌도 있어요. 특히 현대의 여성들이 보면 아주 불편하겠죠. 네, 지금까지, 어, 유혹자의 일기, 유혹자의 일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작품보다도 그 작가를 아, 작가의 삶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작가가 몇 있는데요. 제가 생각에는 그 중에 하나가 키에르케고르인 것 같아요. 키에르케고르는 자신의 삶이 에, 작품에 아주 많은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반드시 작가의 삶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어, 니체나 키에르케고르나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예. 그래서 다음에는 키에르케, 마지막으로 그 키에르케고르의 어, 어떤 삶에 대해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